안녕하세요. 급등공주티비입니다. 시장의 흐름과 핵심을 정확하게 전해드립니다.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관심 갖고 계신 삼성전자 주가 차트를 기준으로 현재의 위치와 앞으로의 흐름을 차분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현재 삼성전자 주가는 십육만 팔백 원입니다. 전일보다 만 사백 원, 퍼센트 기준으로는 육 점 구일 퍼센트 상승했죠. 시가는 십오만 칠천구백 원, 고가는 십육만 구백 원, 저가는 십오만 칠천이백 원이었고요. 하루 동안 변동성도 제법 있었던 흐름입니다. 거래량은 천백사십삼만 오천육십칠 주로 집계되었고 단기적으로 시장의 관심이 얼마나 몰렸는지 숫자만 봐도 확인이 되는 상황입니다. 영상 보시면서 혹시 보유 물량 기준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고민되시는 분들 또는 신규 진입 타이밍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있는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로 문자 남겨주시면 개별 상황에 맞춰 자세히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제 차트를 조금 더 길게 보겠습니다. 삼성전자는 작년 팔월 중순에 육만 칠천오백 원 부근에서 저점을 형성한 이후 현재까지 약 백삼십팔 점 이이 퍼센트 상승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순한 반등이 아니고 중간중간 조정을 거치면서도 명확한 우상향 추세를 유지해 오고 있죠. 이 과정에서 가장 핵심적인 포인트는 이동평균선의 흐름입니다. 이십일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 모두 정배열을 유지하고 있고요. 특히 최근 급등 구간에서도 이평선을 단 한 번도 이탈하지 않았다는 점은 상당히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단기적으로 과열 논란이 나올 수는 있겠지만 추세 자체가 꺾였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최근 고점은 십육만 육천육백 원이었고 현재는 그 고점 대비 약 삼 점 사팔 퍼센트 정도의 조정을 받은 상태입니다. 이 정도의 조정은 강한 상승 흐름 속에서는 자연스러운 매물 소화 구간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지금의 조정도 그 흐름 안에서 진행되고 있다고 봐야겠죠. 주목할 구간은 십오만 원대 중후반입니다. 이 자리는 과거에 강한 저항으로 작용했던 구간인데 지금은 지지로 전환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현재 주가가 이 구간 위에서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다는 건 추세 지속 가능성을 높여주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 지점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질문이 바로 이겁니다. 지금 들어가도 될까요? 이미 많이 오른 건 아닐까요? 사실 이런 질문에 정답은 없습니다. 보유 목적이 단기인지 중장기인지에 따라 전략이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이죠. 단기 관점이라면 분할 접근이 필요하고 중장기 관점에서는 여전히 추세를 따라가는 전략이 유효해 보입니다. 이 부분에 대한 판단이 어렵거나 내 상황에 맞는 구체적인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로 문자 남겨주시면 차트 기준으로 하나하나 같이 짚어드리겠습니다. 거래량 흐름도 매우 중요합니다. 최근 상승 흐름에서 거래량이 꾸준히 동반되고 있고 급등 이후에도 거래량이 크게 줄지 않았다는 점은 개인 수급뿐 아니라 기관이나 외국인 수급이 함께 움직이고 있다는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조정 구간에서는 오히려 거래량이 줄어드는 모습이 나타났고요. 이는 매도세가 줄어들고 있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 급락이 아니라 눌림 조정을 통해 상승 에너지를 재정비하는 과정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엔 아래꼬리 달린 캔들이 포착되면서 저점 매수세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향후 관건은 십오만 오천 원 부근의 지지 여부입니다. 이 자리에서 지지를 확인한 뒤 거래량이 동반된다면 다시 한번 십육만 육천 원 돌파 시도도 충분히 가능해지는 구조입니다. 반대로 이 지지선이 이탈될 경우엔 십사만 오천 원 부근까지의 눌림도 함께 고려하셔야 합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기본적인 시장 환경은 우호적인 편입니다. 반도체 업황 회복 기대감, 메모리 가격 반등 가능성, 글로벌 아이티 수요 회복 등 여러 긍정적인 요인이 겹치면서 삼성전자에 대한 시장의 시선도 점점 더 긍정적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차트도 이런 흐름을 고스란히 반영하고 있다고 볼 수 있죠. 하지만 상승 추세라고 해서 모든 흐름이 매끄럽게만 흘러가는 건 아닙니다. 상승 중간에도 반드시 조정은 따르게 되고 그 조정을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 수익률이 갈리는 구간이 됩니다. 지금처럼 이목이 집중되는 시점일수록 전략이 더욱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혹시 이런 말들이 어렵게 느껴지시거나 내 계좌 기준으로 어떤 전략이 필요한지 헷갈리신다면 언제든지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로 문자 주세요. 차분하게 정리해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 오늘 내용은 정말 놓치면 안 되는 핵심 중의 핵심입니다. 지금 화면에도 보이시겠지만 오늘은 단순한 종목 소개가 아닙니다. 바로 대형 세력이 실제로 매집하고 있는 종목들, 그리고 그 흐름을 어떻게 읽어야 하는지, 나아가 여러분이 왜 이 타이밍에서 반드시 준비를 해야 하는지를 아주 구체적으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시장은 굉장히 빠르게 바뀌고 있고 개인 투자자분들이 체감하는 변동성은 그 어느 때보다 크지만 이 혼란 속에서 대형 자금은 오히려 조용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움직임의 끝엔 반드시 큰 상승 파동이 따라옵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이유도 결국 그 흐름을 알고 싶어서일 겁니다. 대형 세력 매집 종목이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진짜 매집이 이루어지고 있는 종목과 단순히 거래량만 늘어난 종목을 구분하는 것은 완전히 다른 문제입니다. 실제 매집은 차트에서 굉장히 미세하게 나타나고 일반 투자자들은 그 신호를 놓치기 쉽습니다. 화면 오른쪽 차트처럼 바닥권에서 일정 구간을 반복적으로 누르면서 캔들을 만들고 거래량이 일정한 패턴으로 늘었다 줄었다 하며 특정 가격대를 지키는 모습이 나옵니다. 이것이 바로 세력의 전형적인 행동 패턴입니다. 이들은 절대 한 번에 사지 않습니다. 천천히 티 나지 않게, 하지만 일정한 가격대를 절대 무너지지 않도록 유지하는 방식으로 매, 매집합니다. 여러분이 이런 구간을 발견할 수 있다면 이미 시장을 팔십 퍼센트 이상 이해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구독자분들께 강력한 상승 파동이 나올 종목을 기준으로 분석을 드리고 있고, 실제로 문자로 문의 주신 분들께는 보유 종목 점검과 신규 진입이 필요한 종목의 지지라인까지 직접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미지에 보신 것처럼 지지라인 체크는 정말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차트는 어려워서 못 보겠다고 하시지만 사실 지지라인 하나만 명확히 알고 있어도 매수 타점, 손절 라인, 추가 매수 라인이 모두 잡힙니다.
지지라인은 단순한 가격대가 아니라 세력이 방어하는 구간이며 절대 무너뜨리고 싶어 하지 않는 구간입니다. 이 자리를 알지 못하면 흔들릴 때마다 불안해서 손이 먼저 반응하고 결국 수익이 날 기회를 잃게 됩니다. 제가 실제 상담을 하다 보면 가장 많이 듣는 말이 수익을 내고 싶은데 뭘 봐야 하는지 모르겠다. 좋다는 종목을 들어가도 이상하게 내가 사면 떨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여러분은 상승 파동이 시작되기 전에 들어간 것이 아니라 이미 끝난 파동의 막바지에 탑승했기 때문입니다. 대형 세력이 매집한 종목은 상승 파동이 일정한 패턴으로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 파동은 우상향 추세를 만들면서 중간에 쉬는 구간, 역추세를 만드는 구간, 다시 눌림목을 만드는 구간까지 전부 계획된 움직임으로 이어집니다. 이걸 모르면 매번 눌리는 구간에서 손절해버리고 다시 올라갈 때 후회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목표 수익률을 단순히 십 퍼센트나 이십 퍼센트로 보지 않습니다. 이미지에도 보셨듯이 목표 수익률 백 퍼센트 이상을 기준으로 분석합니다. 여러분도 느끼셨을 겁니다. 지금 시장은 단타나 단발성 접근으로는 절대로 계좌를 회복하기 어렵습니다. 오히려 대형 세력이 매집한 종목에서 한 번에 큰 파동을 제대로 잡는 것이 계좌 전체를 살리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이런 종목들은 상승이 시작되면 길게 갑니다. 세력은 단기 수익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파동 하나로 끝내지 않으며 일 차 상승 조정, 이 차 상승 구조로 움직입니다. 이 큰 흐름 속에 들어가야 계좌가 살아납니다. 여러분이 오늘 이 영상을 본 이유는 분명합니다. 나도 그 파동 안에 들어가고 싶다. 뒤늦게 올라탔다가 떨어지기만 하는 패턴에서 벗어나고 싶다. 이번엔 제대로 된 기회를 잡고 싶다. 이런 생각 때문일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 화면에 나오는 번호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입니다. 이 번호로 지금 기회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을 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저는 종목을 무작정 드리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현재 어떤 종목을 들고 있는지, 그 종목이 세력 매집 형태인지, 지금 존버해야 할 자리인지, 정리해야 할 자리인지 먼저 체크해드립니다. 그 후에 공략해야 할 매집 종목을 안내드리는 방식입니다. 왜 이렇게 하느냐면 여러분 대부분의 계좌가 이미 손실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손실 상태에서 무작정 새로운 종목을 매수하면 결국 같은 실수가 반복됩니다. 계좌 구조를 먼저 바로잡고 그 다음에 세력 매집 종목에 진입하는 것이 정석입니다. 특히나 지금처럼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 이런 관리는 필수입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종목 중 어떤 것은 이미 반등 에너지가 없고 어떤 종목은 눌림목 구간에 진입해서 다시 갈 준비를 하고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걸 전문가 시각에서 먼저 간단히 점검해 드리는 겁니다. 지금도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계십니다. 늦게 연락 주시는 분들보다 먼저 연락하신 분들이 훨씬 유리한 건 당연합니다. 자리가 먼저 잡혀야 파동 시작 전 진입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화면에 나오는 번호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입니다. 지금 기회라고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신다고 비용이 드는 것도 아니고 상담받는다고 해서 무엇을 반드시 해야 하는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계좌 상태를 점검하고 지금 시장에서 어떤 전략을 가져가야 하는지만 알려드립니다. 그 과정에서 함께할지 여부는 여러분이 판단하시면 됩니다.